안녕하세요. 명품시계 정식 딜러 노블워치입니다. 노블워치 명품시계 리뷰 7번째 시간으로 해밀턴의 재즈마스터 오픈하트 모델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저번 편에서 몽블랑 스타 레거시 Moonphase 모델을 리뷰한다고 예고했었는데요. 해당 제품을 모두 판매해버려서 시계가 없는 관계로 스타 레거시는 다음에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젊은 고객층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해밀턴 재즈마스터 오픈하트 모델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밀턴은 원래는 미국 브랜드였다가 스위스 브랜드로 바뀐 역사가 있습니다. 1892년 미국에서 처음 해밀턴의 브랜드가 시작되었고 1974년 지금의 스와치 그룹으로 인수되었습니다. 해밀턴 브랜드는 보통 명품 시계 입문용으로 많이 찾으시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입문용으로 인기가 많은 재즈마스터 오픈하트 모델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즈마스터 오픈하트는 40mm 버전과 42mm 버전 두 가지로 나오는데 오늘 저희 노블워치는 가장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42mm 사이즈, 검판, 청판, 흰판 세 가지의 steel bracelet 모델과 흰판 leather strap 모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처음으로 보실 모델은 오픈하트 흰판입니다. 흰색 판과 골드 index의 조화로 세련된 디자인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cutout 디자인으로 안쪽에 movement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개성 있는 cutout 디자인 때문에 많은 젊은 고객층이 명품 시계 입문용으로 오픈하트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cutout 디자인을 제외하고는 큰 기능은 없습니다. 기본적인 시침, 분침, 초침이 있고 날짜를 나타내주는 데이트 창은 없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제품은 오픈하트 검정판입니다. 오픈하트 검정판은 흰색 판과는 다르게 골드 index 대신 steel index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시스루백을 사용하고 있어서 movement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오픈하트는 movement 전문 업체인 에타사의 2824 범용 movement에 약간의 조정을 거친 H10 movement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픈하트의 가격이 여타 다른 브랜드의 시계들보다 저렴하다고 해서 movement의 완성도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렴한 가격 대비 굉장한 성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H10 movement는 내구성이 굉장히 좋고 power reserve는 다른 대부분의 movement들의 40시간을 훨씬 뛰어넘는 80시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제품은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재즈마스터 오픈하트 청판입니다. 여타 다른 브랜드들과 같이 오픈하트 역시 청판이 가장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오픈하트는 생활방수 수준인 50m의 방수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전면부 유리는 스크래치에 강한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제품은 재즈마스터 오픈하트 흰판 leather strap 모델입니다. Leather strap 모델은 steel bracelet 모델과 모든 부분에서 동일하며 밴드 타입만 다릅니다. 스트랩의 재질은 소가죽으로 구성되어 있고 버클 부분은 핀 버클이 아닌 folding 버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품을 좀 더 디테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하트 흰색 판입니다. 흰색 판과 골드 인덱스의 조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청판입니다. 전면부의 cutout 디자인으로 안쪽에 movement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검정판입니다.
마지막으로 흰색 판 leather strap 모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Leather strap 재질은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 버클은 핀 버클이 아닌 folding 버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노블워치 명품시계 리뷰 7번째 시간으로 명품시계 입문용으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해밀턴 재즈마스터 오픈하트 모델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가격은 정가 기준 steel bracelet 모델 3가지 컬러 모두 141만원이고 leather strap 모델은 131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